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개발자 퍼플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추세와 모멘텀에 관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추세 기간에 대한 연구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결과 가격은 추세를 이루며 한번 형성된 추세는 단기에는 반전되고 중기에는 지속되며 장기에는 다시 반전되는 경향이 있다는 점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추세와 모멘텀을 계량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다만 오늘의 내용은 개인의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추세 지표는 트레이더가 금융시장 추세의 방향과 강도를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술 분석 도구입니다. 이동평균, 추세선, ADX 등 다양한 유형의 추세 지표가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는 주식, 상품, 통화 등을 포함한 모든 금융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더와 투자자가 매수와 매도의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으며 트레이더나 투자자의 투자 범위에 따라 다양한 시간대의 차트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모멘텀 지표는 자산 가격 변동의 강도와 속도를 측정하는 기술 분석 도구입니다. 트레이더가 금융상품이 과매수 또는 과매도되었는지 여부와 현재 추세가 계속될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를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일반적인 모멘텀 지표에는 RSI, MFI, Stochastic Oscillator, 그리고 MACD 히스토그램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지표는 트레이더가 더 많은 정보에 입각한 매수와 매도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도록 추세선과 지지 및 저항 수준과 같은 다른 기술적 분석 기술과 함께 자주 사용됩니다. 추세 지표는 다른 기술적 기술과 함께 사용해야 하며 매수 및 매도 결정을 내릴 때는 전적으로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추세의 계량화는 가격에만 치우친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에만 올인하는 일반적인 추세의 계량화는 휩소에 의한 오류를 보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MACD와 MACD 히스토그램입니다. MACD는 가격의 장단기 지수 이동 평균의 차이로 계산되고 MACD 히스토그램은 MACD와 MACD 지수 이동 평균의 차이로 계산됩니다. 오로지 주가로만 계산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계산된 지표로 추세와 모멘텀을 분석하는 데는 여러 가지 한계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추세 지표는 주가가 상승할 때 같이 상승하고 주가가 하락할 때 같이 하락합니다. 그러나 주가가 상승하고 있고 추세 지표가 하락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divergence라고 합니다. 대부분 divergence는 현재의 추세가 약해지고 있음을 나타내고 곧 추세의 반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만으로 계량화된 추세 지표의 경우 divergence의 신뢰도에 종종 흠집이 생기곤 합니다. 퍼플 지표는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추세를 계량화하는데 가격뿐만 아니라 거래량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없는 추세 정보는 앙꼬없는 찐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가의 흐름에 큰 영향을 주는 것 중에 하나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은 주가가 움직이게 하는 연료인 것입니다. 연료 없이 상승한 주가는 곧 떨어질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추세의 계량화에 거래량 정보를 포함시키는 것은 논리적으로도 타당할 것입니다. 모멘텀은 계량된 추세에서 파생되어야 추세와 모멘텀의 분석에 일관성을 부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혀 다른 지표로 추세와 모멘텀을 계량화한다면 분석의 일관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추세와 모멘텀은 분리해서 생각할 수 있는 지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지표의 다중공선성을 인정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지표의 다중공선성은 동일한 성격의 지표를 여러 개 중복해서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추세 지표와 모멘텀 지표를 각각 하나씩 사용하고 다만 추세 지표의 계량화에 사용된 데이터로 모멘텀 지표를 계량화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가장 보편적이면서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는 계량화 방법은 MACD와 MACD 히스토그램입니다. MACD는 추세를 계량화한 것이고 MACD 히스토그램은 MACD를 기반으로 한 추세의 모멘텀을 계량화한 것입니다. 퍼플 지표에서 추세와 모멘텀의 계량화는 MACD 연산을 사용합니다. MACD는 추세의 계량화에 사용하고 MACD 히스토그램은 추세의 모멘텀 계량화에 적용할 것입니다. 추세 정보의 거래량 정보를 적용하기 위해 MFI 지표를 사용할 것입니다. 이제부터 추세와 모멘텀을 퍼플식으로 계량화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플 지표는 기본적으로 절대 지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상대 지표를 통해 계산되기 때문에 모든 시장 및 상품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상대 지표는 볼린저 밴드의 %b를 이용합니다. 우선 주가 정보에 대한 부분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추세와 모멘텀을 계량화하기 위한 주가 정보는 주가 볼린저 밴드를 계산한 뒤 %b를 계산합니다. 기본적으로 주가 볼린저 밴드는 중심 밴드 기간을 20으로 하고 표준 편차 배수는 2로 합니다.
다음은 거래량 정보에 대한 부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거래량은 직접 사용하지 않고 주가와 거래량 정보를 포함하는 MFI를 사용합니다. MFI의 기간은 주가 볼린저 밴드 중심 기간의 절반으로 합니다. 여기에서는 10이 됩니다. 이제 구해진 MFI를 토대로 볼린저 밴드를 구성합니다. 즉, MFI 볼린저 밴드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MFI 볼린저 밴드의 중심 밴드 기간은 주가 볼린저 밴드 중심 밴드의 2배로 하고 표준 편차 배수는 2입니다. MFI 볼린저 밴드를 구성한 후 %B를 계산합니다. 이렇게 계산된 %B는 주가 볼린저 밴드의 %B와 구분하기 위해서 %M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B와 %M이 구해졌습니다. %B는 주가에 충실한 정보이고 %M은 주가와 거래량 정보가 혼합된 정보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두 지표를 이용해서 추세 지표와 모멘텀 지표를 생성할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과정에서 MACD 연산이 사용됩니다. %B의 지수 이동 평균을 구하고 %M의 지수 이동 평균을 구합니다. %B의 지수 이동 평균의 기간은 주가 볼린저 밴드의 중심 밴드 기간과 동일하고 %M의 지수 이동 평균 기간은 MFI 볼린저 밴드의 중심 밴드 기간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MACD 히스토그램 연산을 위한 MACD의 지수 이동 평균의 기간은 MFI 기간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MACD는 단기 지수 이동 평균 마이너스 장기 지수 이동 평균이므로 %B 지수 이동 평균 마이너스 %M 지수 이동 평균으로 구해집니다. 그리고 MACD는 퍼플 트렌드가 되는 것입니다. MACD 히스토그램은 곧 MACD 마이너스 MACD 지수 이동 평균입니다. 그러므로 퍼플 모멘텀은 퍼플 트렌드 마이너스 퍼플 트렌드의 지수 이동 평균입니다. 이렇게 해서 거래량을 포함하는 상대 지표로서의 의미 있는 퍼플 트렌드와 퍼플 모멘텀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퍼플 트렌드와 퍼플 모멘텀을 더해서 퍼플 이격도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더 나은 콘텐츠 제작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